자, 최근에 민주당 좌파들이 뭘 가지고 그렇게 선전선동 많이 했습니까? 바로 명태균이란 매개체를 가지고 선전선동을 많이 했잖아요. 자, 그런 가운데 저는요, 항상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그 주인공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명태균이라는 매개체에 있어서 주인공이 누구라고요? 누가 뭐라 그래도 이준석이다 라고 저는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지금 이와 관련돼 가지고 보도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바로 이겁니다. 자, 지금 검찰이 어떻게 했습니까? 검찰이 명태균, 김영선과 관련돼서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실제 그 구속영장을 보면은 쓰여 있대요. 공천매개 정치자금 수수 중대범죄다. 더 나아가 명태균이 윤 대통령 부부 신분 과시에 돈을 받았다라고 영장에 적시했다고 합니다. 뭐 앞으로 이것은 진짜인지 아닌지 법적 절차를 통해서 밝혀봐야 되겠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 그런 과정 속에서 뭐가 나오고 있느냐? 바로 이준석과 관련된 내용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 검찰이 이걸 위해서 이준석과 김종인도 조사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이준석을 조사를 하느냐? 검찰이 뭐 했냐? 복원시켰대요. 명태균과 이준석 대화 복원을. 네, 심지어는 그 과정 속에서 명태균이 이준석한테 문자까지 보냈대요. 그 과정 속에서 대화 발단은 이준석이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이준석이 문자 받고 전화까지 했다라는 거예요. 즉 명태균이 있어서 이준석은 빠져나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최근 민주당 좌파들이 공개했던 윤석열 대통령 녹취록, 그와 관련된 발단도 누구냐? 바로 준석이라는 겁니다. 준석이가 명태균을 먼저 쑤셔놓은 거예요. 어떻게? 윤 대통령이 김영선 경선하라고 하던데, 그래서 그거 듣고 명태균이가 윤 대통령한테 메시지 보내고 통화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와 관련된 마, 마지막으로 명태균 준석이한테 보고까지 했다라는 거예요. 네, 김영선 전략공천 말씀해 주셨다. 이딴 식으로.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 시작의 발단은 무조건 준석이라는 게 하나하나 밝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동안 준석이 뭐라 그랬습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척했어요. 명태균이 김영선 공천 부탁했지만 원론적 답변만 해줬다. 뭐라 그랬습니까? 대통령실 향해서 이준석 팔아 변명하려고 하냐라고 모른 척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뭐라는 겁니까? 이 모든 시작은 준석이고 그 중심도 이준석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 즉 이 모든 정치판은, 이 모든 작당은 다 준석이가 만들어낸 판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보는 거고, 그 준석이가 만들어낸 판에 따라 민주당이 선전선동할 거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즉 이렇기 때문에 이준석은 여기에 절대 빠져나갈 수 없다라는 거고, 무엇보다 제가 가장 화가 나는 게 무엇이냐면요, 이걸 알고 있으니까 이들이 지금 어떤 일을 벌인 겁니까? 바로 이런 일을 벌인 거죠. 칠불사에서 그걸 가지고 정치질을 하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정치질을. 네, 이들이 왜 칠불사에서 갑자기 만났는지, 이들이 어느 정도로 연결고리가 있는지, 이들이 어느 정도로 깐부인지 우리가 이걸 통해서 하나하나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준석이는 입장 밝혀야 되는 겁니다. 근데 참 신기하게 모든 언론들을 보더라도 지금 준석이가 답을 안 한대요. 준석이가 그렇게 언론에 나가기를 좋아하는 애가, 그렇게 에스엔에스를 하기 좋아하는 애가 준석이가 입을 다물고 있다고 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준석이의 하나하나의 일거수일투족이 밝혀있고 준석이가 얼마나 정치를 나쁘게 배웠는지, 얼마나 나쁘게 정치를 하는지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준석이의 민낯이 또 한 번 밝혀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뭐 하면 되겠습니까? 지금 저희가 준비하고 있어요. 어떤 걸 준비하고 있느냐? 고발장 준비하고 있습니다. 고발장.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준석과 명태균의 연결고리가 드러나고 있고, 그런 가운데 검찰이 준석이를 소환 예정하고 있고, 그런 가운데 하나하나 소식들이 전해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뭐 하면 되겠습니까? 그런 준석이와 관련해서 고발장 쓰면 되겠죠. 뭐 하기 위해? 준석이를 사법 처리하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이라도 지금 저뿐만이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이 예의주시하고 있고, 그와 관련해서 우리가 언제 고발할 수 있을까 타이밍만 재고 있습니다. 타이밍. 준석이는 기다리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 준석이가 과연 이번에도 빠져나갈 수 있을지 저는 끝까지 지켜보고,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여론 이슈가 묻혀지지 않도록 우리가 계속해서 여론을 띄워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는 것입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준석이는 빠져나가지 못한다. 준석이는 지켜보는 눈이 너무 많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건데요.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지금부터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 이렇게 명태균 이슈에 있어서 이준석이 부각되고 있다 보니까요, 이걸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거기가 어디겠습니까? 민주당 좌파들이죠. 왜겠습니까? 이들은 명태균이라는 매개체를 가지고 기승전 김건희에서 하면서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싶어 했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명태균이란 대하 드라마의 주인공은 준석이었다. 그 대하 드라마의 찐 깐부는 준석이었다. 라는 게 밝혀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다 보니까요, 얘네들이 되게 급해. 되게 급합니다. 자, 어떤 식으로 급하냐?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요, 항상 똑같아요. 어떤 식으로? 일단 단독을 띄웁니다. 자, 이것도 단독, 이것도 단독, 이것도 단독. 아니, 다시 보여드립니다. 자, 보시면요. 자, 이것도 단독, 이것도 단독, 이것도 단독. 일단 단독을 때리고 나죠. 그리고 뭐 한다고요? 살라미식으로 보도한다고요. 몇 건이나 보도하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건 보도합니다. 신규 여러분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어떻습니까? 명태균이라는 매개체를 가지고 또다시 단독 보도로 포장지 씌우고 한 가지를 가지고 여러 차례 나눠서 살라미 보도를 하는 거예요. 그럼 저는 물어보는 겁니다. 그렇게 많은 보도를 하면서도 왜 준석이는 안 꺼내는 겁니까? 네? 우리 제이티비씨, 엠비씨 기자 여러분들, 지금 모든 언론들이 보도하고 있잖아요. 어떤 식으로? 에스비에스, 명태균과 이준석 대화가 복원이 됐다. 네? 명씨가 준석이한테 문자했다. 케이비에스.
명태균이 대화 말단에 이준석이다 에스비에스. 이준석이 문자 받고 전화했다 티비조선. 네? 보도가 막 나오고 있어. 보도가. 근데 참 신기하게 그렇게 명태균 씨를 보도하기 가장 좋아하는 제이티비씨, 엠비씨는 이준석을 잘 안 꺼낸다라는 겁니다. 그냥 무조건 뭐 하는 겁니까? 명태균이 있어서 기승전 김건희 여사, 기승전 윤 대통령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겠습니까? 그게 싫은 거지. 그게 싫은 거. 엄연히 명태균이란 대하 드라마에 준석이가 주인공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떻게든 준석이는 주인공이 아니야. 거기에는 윤 대통령 부부가 주인공이야 라고 이들이 어떻게든 선전선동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당신들이 보여는 그 미니시리즈는요, 이미 끝났어요. 명태균이라는 제이티비씨, 엠비씨 제작 그 미니시리즈는 끝났습니다. 지금부터 명태균이라는 대하 드라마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 대하 드라마에는 이준석이가 주인공이라고요. 자, 이렇기 때문에 제발 꿈 좀 깨셔라 라고 말씀을 드려보는 건데요. 자, 이렇다 보니까 지금 이들이 인지부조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 잘 보세요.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지금 엠비씨가 이런 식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되게 자극적이에요. 단독, 파일명, 대통령과의 녹음, 명태균, 윤 대통령 육성 파일로 보관. 자, 일단 저는요, 정말 그 파일명이 대통령과의 녹음인지조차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들리기로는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벌써부터 자극적인 포장지를 씌우는 거죠. 마치 명태균이 대통령과의 녹음을 갖고 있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뭔가 들고 있는 것처럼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지금 무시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요. 이게 지금 조회수가 몇이 나왔냐? 지금 무려 사십삼만 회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요, 좌파들은 열광을 하는 거야. 야, 명태균이가 대통령과의 녹음 파일을 갖고 있대. 지금 그와 관련돼가지고 검찰이 찾아냈대. 라고 지금 얘네들이 흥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저 잘 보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여, 누차 말씀드리지만 저들끼리 떠드는 건 아무 문제가 안 돼요. 저들이 떠드는 걸 우리 내부로 끌어오면 문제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제가 여쭤볼게요. 이거 우리 어디서 많이 봤어요. 어디서 많이 봤습니다. 잘 보세요, 지금. 얘네들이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명태균과 대통령이 통화했다. 그걸 가지고 문제를 삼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 본 적 있습니다. 언제 봤습니까? 바로 이거죠. 지난 해병대원 특검에 있어서 대통령이 이종석 장관과 통화했다는 것만으로도 문제를 삼았던 적. 대통령이 신범철 차관과 통화했다는 것만으로도 문제를 삼았던 것. 즉 뭐 하는 겁니까? 실제 통화했다는 것만으로도 문제를 삼고 싶어 하는 겁니다. 실제 그 통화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더 나아가 통화가 몇 차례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통화했는지 안 했는지 조차도 모르는데 그걸 가지고 단독이라 띄우면서 지금 자극적인 포장지를 씌우고 있다는 겁니다. 뭐 하는 겁니까? 과거에 했던 선정 선동질이 주어만 달라질 뿐이지 똑같은 구조로 이루어진다고 우리가 파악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가 절대 넘어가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자, 왜냐? 제가 지금 항상 제보를 받는데요. 지금 이러한 엠비씨, 제이티비씨 단독 보도가 나올 때마다 우리 내부에 있는 우파 채널들이 이걸 보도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누구라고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런 보도 하나만 가지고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라고 벌써부터 어떻게 어떻게 하신 분들이 계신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구조가 똑같아요. 언제 해병대원 특검 있을 때처럼. 중요한 건 뭡니까? 저와 관련된 팩트체크가 하나 된 게 아니다. 그냥 엠비씨만의 희망사항이고 좌파들만의 희망사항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자, 이렇기 때문이라도 혹시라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보시는 유튜브 채널 안에서 즉 엠비씨 보도를 문제 삼는 분들이 계신다라면요, 절대 아니다! 절대 아니다! 라고 제가 강력하게 함께 외쳐주시기를 제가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누차 말씀드립니다. 저들끼리 떠드는 건 문제가 안 된다고요. 우리 내부로 끌고 오면 문제가 된다 라고 저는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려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지금 얘네들이 뭐 하고 있습니까? 지금 이거를 열심히 띄우잖아요. 네? 단독 띄우면서 대통령과의 녹음이 있다라고. 그리고 누가 찾았다고요? 이거를 지금 검찰이 찾았다라는 겁니다. 그럼 저는 물어볼게요. 그러면 제이티비씨, 엠비씨 보도에 따르면 검찰이 수사를 잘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너무 이상한 건 뭐냐면 얘네들이 어떤 식으로 보도를 하느냐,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해요. 대통령 부부와의 어떤 관계, 영장에는 빠졌다. 이대로라면 명태균 말대로 수사, 수사 확대 가능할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검찰 수사와 관련해서 물음표를 던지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마치 검찰이 수사를 잘 못할 것처럼, 마치 진상을 못 밝힐 것처럼. 그럼 저는 물어보는 겁니다. 한 가지만 하세요. 한 가지만. 아니, 검찰과 관련돼서 검찰이 명태균의 피씨를 포렌식해서 이런 결정적인 물증을 찾았다라고 단독 보도는 때리면서 한편으로는 검찰이 잘 못할 거야 라고 말하는 게 앞뒤가 맞냐고. 네? 한 가지만 하라, 한 가지만. 한 가지만. 네? 검찰이 잘한다고 할 거면 잘한다고 말하고 못한다면 못한다고 말을 하라고요. 아니, 한편으로는 검찰이 피씨를 포렌식해서 결정적인 물건을 찾았다라고 단독 보도하면서 한편으로는 야, 검찰 잘 못할 것 같은데? 진상 못 밝힐 것 같은데? 라고 말하는 게 앞뒤가 맞냐고요. 자, 결국 뭐겠습니까? 이들이 원하는 건요, 진실이 아니에요. 이들이 원하는 건 뭘까요? 그냥 오로지 특검 정국으로 빠지고 싶어 하는 겁니다. 즉 뭐 하는 겁니까? 야, 요 정도로 물증이 있대 라고 특검을 띄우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특검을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검찰 수사를 폄하시켜야 됩니다. 악마화시켜야 되는 거예요. 한편 어떻습니까? 검찰이 잘 못할 거라고 물음표를 던지는 겁니다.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들이 알고 싶은 건 진실이 아니에요. 이들이 알고 싶은 건 진상규명이 아닙니다. 뭐라고요? 오로지 선전선동, 그걸 통한 민주당의 특검 야욕.
자, 이렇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가 절대 빠져넘어가면 안 된다. 이들이 어떤 보도 행태를 보이고 있고 이들이 지금 어떤 꼼수를 보이고 있는지 우리가 하나하나 논리적으로 타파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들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모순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지 보여드려보는 건데요. 자, 그럼 보세요. 지금요. 잘 보세요. 지금 이들이 그동안 명태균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열심히 선전선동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시간이 지났어요. 결과적으로 통하고 있습니까? 안 하고 있잖아요. 민주당이 작심하고 대놓고 윤 대통령의 불법 녹취록까지도 공개를 했습니다. 실제 박찬현은 고발까지 당했어요. 자, 근데 이게 되고 있습니까? 안 되고 있어요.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오히려 그 주인공이 이준석임이 하나하나 입증까지 되고 있습니다. 즉 뭐 하는 겁니까? 실패를 한 겁니다. 실패를 한 거예요. 자, 이러니까요. 얘네들이 이제는 새로운 걸 꺼냅니다. 새로운 걸. 자, 그게 뭐냐? 골프예요. 골프. 자, 무슨 얘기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트럼프 당선인과 관련돼서 대통령이 뭐 하고 있다고요? 골프 연습을 하고 있다. 대대적으로 보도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이거 뭐라 강조해드렸죠? 우리가 이것을 전체라고 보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인즉슨 윤 대통령이 골프 연습한다고 트럼프와 협상이 되겠습니까? 골프한다고 모든 게 해결이 되겠어요? 아닌 겁니다. 대통령실이 이러한 얘기를 꺼낸 건 이유는 뭐겠습니까? 보여주는 겁니다. 어디를 향해서? 트럼프 행정부를 향해서. 현직 대통령, 대한민국 대통령이 트럼프와 지금 만나고자, 더 나아가 대화를 잘 나눠보고자 지금 이렇게 트럼프가 좋아하는 골프 연습도 하고 있습니다라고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전체가 아니라고요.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양국 정상이 골프라는 포문을 열어놓고 그러한 밀접 관계를 맺은 이후에 실무진들이 실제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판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골프가 전체가 아니라고요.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쟤네들이 지금 어떤 식으로 말을 하느냐? 야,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 트럼프 대비한 연습, 대통령실 골프 외교는 알린 시점도 의문 제기. 뭔 의문이 있어? 뭔 의문이? 네? 전체가 아니라고요. 골프에 올인하지 않았다고. 자, 엠비씨 보십시오. 윤석열 대통령 골프 연습 재개, 트럼프 시대 대비책이 골프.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마치 이게 전부인 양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대통령실이 트럼프와 관련돼 있어서 협상을 함에 있어서 무조건 골프로만 쇼를 볼 것처럼 그딴 식으로 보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야, 내가 보면서 진짜 어떻게 이렇게 투명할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선전선동도 적당히 해야지. 네? 그러면서 이들이 지금 어떻게 말하고 있느냐? 물음표를 계속 던집니다. 이런 식으로.
제이티비씨 사과 이틀 만에 골프, 대통령실 트럼프와 외교위에 연습 시작했다. 제이티비씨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다. 대통령 큰일 전후로 골프 논란. 자, 보시는 것처럼 어떻습니까? 지금 마치 대통령실이 미국과의 외교 협상에 있어서 마치 골프가 전체인 것처럼 그런 식으로 프레임을 짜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대통령이 지금 부적절한 골프 연습을 한 것처럼 그런 식으로 선전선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야, 진짜 내가 와. 자, 첫 번째 물어보겠습니다. 골프 치면 이 나라 잡혀갑니까? 네? 골프 치면 이 나라 잡혀가요? 골프 치면 잡혀간다는 법이 있어요? 없잖아요. 더 나아가 뭐라고요? 골프라는 건 보여주기 위한 거라고요. 어디를 향해? 미국을 향해서. 대한민국 대통령이 트럼프 당선인과 좋은 유대관계를 맺고자 만나기 위해서 이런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주는 거라고요. 그걸 위해서 대통령실이 말을 한 거라고. 근데 지금 좌파들은 뭐 하고 있습니까? 명태균이 안 먹히니까 골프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대통령이 마치 아무 대책 없이 골프만 연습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부적절한 골프 연습을 한 것처럼 그런 식으로 프레임을 짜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얼마나 웃긴 인간들입니까? 자, 그럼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여기에 넘어가지 말라는 겁니다. 여기에. 네, 미리미리 제가 소금 쳐놓는 거예요. 여기에 넘어가지 말라고요. 자, 이렇기 때문에 여기에 절대 동조하는 우리 내부 세력이 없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보는 것입니다. 자, 지금 대통령 뭐 하고 있느냐? 당장 혼자서 정상회의 참석했어요. 저는 이 모습을 보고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왜겠습니까? 원래는 김건희 여사 함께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많은 국익을 갖고 올 수 있다고요. 뭐를 통해? 영부인의 외교력을 통해서. 근데 지금 말도 안 되는 좌파들의 공격을 우리 내부에서 함께 떠들었기 때문에 영부인이 함께 가지 못하는 겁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대통령실이 어떤 걸 추진하고 있냐? 트럼프와 회동까지 추진하고 있어요. 그럼 제가 물어보는 겁니다. 이런 회동 가운데 대통령 혼자 가서 만나는 게 아니라 영부인이 함께 가서 만나면 얼마나 좋은 그림이 만들어지겠습니까? 무엇보다 김건희 여사 영어 얼마나 잘해요. 이래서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제발 좌파들의 공격을 우리 내부로 갖고 오지 말라고요. 그런데 그걸 갖고 온 사람이 있죠. 누굽니까? 한동훈 대표 아니겠습니까? 한동훈 대표가 뭐라 그랬습니까? 항상 국민 눈높이 얘기했잖아요. 특히 김건희 여사 비공개 소환과 관련해서 국민 눈높이 더 고려해야 된다면서요. 그럼 저는 물어보는 겁니다. 왜 그 국민 눈높이를 문다혜한테 얘기 안 하는 겁니까? 문다혜가 지금요, 검찰 수사를 다 씹고 있어요. 방문도 안 된다. 전화도 안 된다. 다 안 된답니다. 검찰이 심지어 문다혜가 있는 출장 조사까지 벌이겠다는데 안 된대요. 그럼 저는 물어보는 겁니다.
김건희 여사 비공개 소환 관련돼서는요, 국민 눈높이로 운운하면서 왜 문다혜 미음자도 안 꺼내냐고. 무엇보다 제가 가장 화나는 게 뭐냐면요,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한동훈 대표가 일정이 어떻게 된지 아십니까? 오늘 일정이? 오늘요, 통상 업무야. 뭐 하는지 몰라. 네? 오늘 통상 업무입니다. 뭐 하는지를 몰라요. 자, 지난주 금요일에도 통상 업무, 지난주 토요일에도 통상 업무, 일요일에도 통상 업무, 그래놓고 한 이틀 일한다 싶었는데 또 통상 업무야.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네? 지금 당장 이재명의 일 심 선고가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그런 가운데 좌파 진영들이 지금 별의별 짓을 다 하고 있는데, 그런 가운데 우리가 지금 이와 관련해서 맞서 싸워야 되는데, 그런 여당 대표가 통상 업무를 하면서 보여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냥 내려오세요, 그러면. 네? 일을 하기 싫으면 내려와야죠. 결국 뭐겠습니까? 지금 뭔가 자신이 공개적으로 보여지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왜겠습니까? 지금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 문제와 관련해서 이제 완벽하게 수면 위로 올라왔기 때문입니다. 자, 어디까지 보도를 하느냐? 이제는 케이비에스까지 보도가 나왔어요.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 논란, 당무감사 수세의뢰 촉구가 따른다. 왜겠습니까? 어제만 하더라도 장예찬, 김민전, 홍준표, 김미애, 더 나아가 추경호 원내대표까지 다 문제를 삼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그냥 덮고 넘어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문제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외부에서뿐만 아니라 내부조차 문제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와 관련돼서 누가 밝혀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한동훈 대표가 밝혀야겠죠. 무엇보다 어제 언론 보도를 보니까요. 야, 엠비엔은 아예 이렇게 써놨습니다. 온 가족 드루킹 의혹. <laughs> 자, 지금 여러분 이쯤 되면 끝난 거 아닙니까 이거? 네, 아예 엠비엔이 온 가족 드루킹 의혹이래요. 네, 아예 대놓고 말하고 있습니다. 대놓고 우리가 제기하는 문제점과 관련돼서 아예 타이틀을 달아주고 있어요. 온 가족 드루킹 의혹이라고. 네, 자, 어떻게 말하냐? 아예 보도를 했어요. 작성자 한동훈 동명이인만 여덟 명 정체는 이러면서 세부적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어떤 일이 어떻게 시작됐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와 관련해서 국민의힘이 한밤중에 갑자기 검색 기능을 사라지게 만들었다. 아예 대대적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덮냐고. 덮지 못합니다. 한동훈 대표님, 통상 업무 한다고 덮여질 게 아니에요. 기자분들의 연락을 피한다고 덮여질 게 아닙니다. 기자분들을 가장 좋아했던 사람이 한동훈 대표 아닙니까? 그런 식으로 언론 플레이 펼치지 않았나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수요일 날 국민의힘 당, 당사 앞에서 집회 여니까 그래서 통상 업무 하는 거예요? 어딘지도 모르게?
자, 많은 분들이 얘기하세요. 그만하라고요. 그만 못합니다. 이건요, 제가 그만한다고 그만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 차례 말씀드리지만 세상의 중심이 손상대티비가 아닙니다. 제가 세상의 중심이 아니라고요. 제가 안 떠든다고 언론이 안 떠듭니까? 제가 안 떠든다고 덮여질 문제예요? 아닙니다. 보셨잖아요. 네? 엠비엔이 말합니다. 온가족 드루킹 의혹이라고. 네? 이렇게 센 워딩을 단는데 어떻게 덮냐고 이걸. 이걸 어떻게 덮냐고. 네? 자, 이렇게 되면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당사자가 나서라는 거예요. 당사자가. 왜냐? 여당 대표잖아요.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 문제면요, 이걸 누가 해결해야 되는 겁니까? 국민의힘 대표가 해결해야죠. 근데 대표가 안 보여. 대표가 말을 안 해. 저는 그래서 말하는 겁니다. 한동훈 대표가 김건희 여사한테 뭐라 그랬습니까? 이렇게 말했잖아요. 십일월 안에 선제적 해결책을 제시해야 된다면서요. yes나 no냐 답하라면서요. 그거 똑같이 말하는 겁니다. 지금 국민의힘 당원 게, 게시판 게이트와 관련돼서 선제적인 해결을 십일월 안에 제시하라는 겁니다. 제시를 안 하잖아. 더 나아가 이와 관련돼서 yes나 no냐 답을 하라는 거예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하잖아. 김건희 여사와 관련돼서는요, 그렇게 말을 많이 하면서 대안 제시하고 답하라, yes나 no냐 라고 말했던 사람이 왜 자신과 관련된 의문점에 대해서는, 국민의힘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는 답을 안 하냐고. 자, 저는 그래서 말씀을 드려보는 것입니다. 자, 저는요, 어떤 생각이 드느냐. 오늘 전 이거 보고 화가 너무 났어요. 아니, 어떻게 통상 업무를 합니까? 어떻게? 어떻게 통상 업무를 해요? 지금 이재명 일 심 선고를 위해서 대대적으로 여론조 펼쳐야 됩니다. 어떻게? 생중계하라고. 그게 여당 역할이라고요. 근데 어떻게 통상적인 역할을 하냐고. 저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지난 대선 기간에 준석이가 가출한 거랑 다를 바 없다 생각해요. 가출한 거랑. 그거랑 이거랑 뭐가 다르냐고요. 마찬가지죠. 자, 저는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제가 항상 한동훈 대표랑 해서 했던 말이 있어요. 정치인은요, 만인에게 사랑받는 직업이 아닙니다. 만인에게 사랑받는 정치인은요, 이 세상에 존재하지가 않아요. 정치인은 말 한마디, 모든 언행이 있어서 매 순간 평가받고 그 평가받음에 있어서 욕도 먹고 칭찬도 받는 겁니다. 그게 싫으면요, 그만두면 되는 거예요. 그만두면. 네? 고민하지 마세요. 왜 나를 비판할까? 왜 나를 욕할까? 고민하지 마십시오. 뭡니까? 모두 다 우리 국민들이 한동훈이란 당대표를 긴 시간 동안 지켜보고 판단 내린 결과로서 비판하고 욕하는 겁니다.
모든 만인에게, 모든 국민들에게 사랑받는 정치인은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제발 그걸 깨달으세요. 그리고 욕먹기 싫으면요, 그냥 내려오면 됩니다. 그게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냥 덮여지지 않아요. 불가능해요. 절대 불가능합니다. 이와 관련돼서 한동훈 대표가 입장을 밝혀라. 더 나아가 해결책 제시해라. 그렇지 않으면 앞으로 이 사건은요, 더 커질 것이다. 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려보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전 다음 방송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